부부 중 한쪽은 한국에 있고 한쪽은 외국에 있는 경우 이혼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이혼에 대한 의사의 합치가 있는 경우입니다. 첫째는 협의이혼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부부가 다 한국에 있다면 판사 앞에서 이혼 의사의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판사들은 우스갯소리로 이를 이혼 주례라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부부가 다 판사 앞에 가야 하지요. 그런데 외국에 있는 경우는 협의이혼하기 위해서 한국에 오라고 할 수는 없겠지요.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방법은 국내 거주하는 한쪽이 협의이혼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상대방에게 보내고 이를 재외국민인 상대방이 그 지역을 관할하는 재외 공관의 장 또는 인접 지역의 장에게 협의이혼 의사 확인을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러면 공관장은 신청서 및 진술요지서를 외교부를 통해 서울가정법원에 보내고 서울가정법원에서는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일방을 출석시켜 협의이혼 확인 절차를 밟는 것입니다. 둘째 방법은 국내 거주하고 있는 일방이 협의이혼에 필요한 서류를 서울가정법원에 제출하면 서울가정법원에서는 외교부를 경유하여 상대방 거주지를 관할하는 재외공관장에게 보내어 상대방의 이혼 의사 확인을 받아 서울가정법원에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위에 첫째, 둘째 방법은 협의이혼의 방법이고 조정이혼의 방법도 있습니다. 한쪽이 외국에 있는 경우 조정이혼을 신청하면 됩니다. 외국에 있는 분이 한국의 변호사를 선임한다면 입국하지 않아도 이혼 진행이 가능합니다. 조정이혼에서는 숙려기간이 없고 본인이 출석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판결 선고가 임박해서 서면을 내면 반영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그럼 선고기일 직전에 합의를 하면 반영이 안 되냐고 문의를 하셨네요. 이것은 일반적인 서면의 제출과는 다른 면이 있습니다. 합의는 범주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하나 양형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통상적으로 합의를 하면 양형에 상당히 유리하게 반영됩니다. 그러나 친고죄나 반의사불벌죄에서 1심 판결 선고 전에 합의를 하면 양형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공소기각이 되겠지요. 공소기각은 조금 어려운 용어이긴 합니다. 하여간 굉장히 좋은 겁니다. 어쨌든 선고기일 직전에 합의서를 내도 보통은 이를 반영해서 양형에 유리하게 참작을 해줍니다. 형사사건에서 감형받기 위한 제1의 방법은 합의입니다. 변호사 선임보다도 우선이지요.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민사건, 형사건, 선고기일에는 보통 변호사는 법정에 출석하지 않습니다. 선고기일에는 이미 결정된 것을 선고하는 뿐이고 변호사가 가도 할 일이 전혀 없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변호사나 변호사 사무실 직원이라면 선고 내용을 들으면 간단한 사건은 내용을 알 수 있으나 선고 내용이 복잡하다면 변호사나 변호사 사무실 직원이라도 그 내용을 정확히 알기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녹음을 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법원조직법 제59조는 누구든지 법정 안에서는 재판장의 허가 없이 녹화, 촬영, 중계방송 등의 행위를 하지 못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이를 어길 경우 20일 이내에 감치, 법정 질서를 어지럽힌 자를 유치장, 구치소 등에 감금하는 것 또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감치와 과태료를 함께 매길 수 있는 점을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만약 걸리면 이런 제재를 받을 수가 있겠지요. 피고를 바꿀 수 있을까요? 정답은 yes입니다. 이를 피고의 경정이라 합니다. 종전의 피고를 배제하고 새로운 제3자를 피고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원고가 피고를 잘못 지정한 것이 명백한 경우에 제1심 법원은 변론을 종결할 때까지 원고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 피고의 경정을 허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종전의 피고에 대한 소는 취하된 것으로 봅니다. 과거에는 이에 대한 명문의 규정이 없어서 판례가 불허하였으나 민사소송법의 개정으로 인해 인정되었지요. 다만 원고의 경정이 가능하냐는 법에 나와 있는 것은 아니나 피고가 반대 당사자인 원고를 경정하는 것은 처분권주의에 위배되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 학자들의 견해입니다.